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충만한 성도가 되기 위하여 이 시간 3분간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며 크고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찬양드리겠습니다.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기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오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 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미류나무 우거진 숲속에서 주님 젊은 제자들 다시 부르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 가라 저 캠퍼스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8장 5절로 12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슬픔을 기쁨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역경의 끝에는 반드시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신다는 이 믿음, 이 약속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가고 계십니다. 세상 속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은혜 중심으로 회복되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으로 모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유다 백성이 성전에서 성경을 듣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성경을 열어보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해석을 하는 그 모습, 에스라의 그 해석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에 대한 갈망을 그들은 성경 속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울러 백성들은 성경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면서 자신들의 삶에서 죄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회개를 하게 되었고 큰 슬픔과 뉘우침을 표현하며 죄를 떠나려고 결심하게 되는 모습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백성들은 죄의 용서를 경험하며 즐거운 절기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쁨과 축복을 나누고 음식들을 서로에게 나눠주면서 그렇게 기쁨의 절기를 보냅니다. 이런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죄의 문제만을 바라보면서 마냥 슬퍼할 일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와 단절하고 죄를 멀리 떠나보내며 죄와 결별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오는 그 희열, 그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모습을 성경 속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슬픔 속에서 기쁨의 삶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그런 변화를 위해서는 언제나 으뜸 가는 것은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오늘 백성들이 보여준 모습처럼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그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70년간 왜 고난을 당했는지에 대해서 궁금했습니다. 그들은 그 궁금증을 바로 말씀 속에서 찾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성경 통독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오랜 포로 생활과 또 포로의 삶으로 살아갔던 고통 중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깊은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 싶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간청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말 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은 그런 열정으로 회복되어져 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들이 처한 삶의 환경과 또 기도 제목, 신앙생활의 경력이 달라도 영적 갈급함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채울 수 있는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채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삶의 참된 회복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은혜 받는 분들의 공통적인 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정말 새로운 삶으로의 변화를 시작하려고 하는 갈급함이 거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대한 갈망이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갈급함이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신기하게도 영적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더욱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반대로 영적으로 나태하면 나태할수록 은혜를 멀리하게 됩니다. 날마다 갈급함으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아멘으로 믿어야 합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말씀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귀로 말씀을 들었는데 이제는 마음으로 들리고 심령이 뜨거워지면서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이렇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두 손을 든다. 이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나를 포기하고 전적으로 그분께 나의 삶을 의지합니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몸을 굽힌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가 엎드러지고 굴복하고 순종한다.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액션이거든요. 그래서 두 손을 들고 굽히면서 그들은 아멘 아멘 하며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아멘으로 응답했다는 것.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듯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라는 거죠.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는다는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며 믿는 성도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네 가지 토지 유형이 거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밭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이죠. 거기에 씨가 뿌려집니다. 밭은 우리의 마음이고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씨앗이 떨어진 게 문제가 아니라, 씨앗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길가에 떨어졌냐, 돌밭에 떨어졌냐, 가시떨기에 떨어졌냐, 좋은 땅에 떨어졌냐에 따라서 소출의 결과가 달라지죠. 즉 결국 이 소출과 관계된 문제는 씨앗의 문제가 아니었고 밭이 가지고 있는 문제다라는 말씀이 핵심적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고 전적으로 믿으며 아멘으로 화답해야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 되고 그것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되는 것처럼 우리 심령에 회복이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아멘 아멘 좋은 땅으로 우리의 심령을 잘 관리해서 좋은 땅으로 잘 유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아멘 아멘 하며 우리 심령의 회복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세 번째, 슬픔은 변하여 기쁨이 됩니다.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아멘. 말씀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눈물이 났습니다. 왜 눈물이 납니까? 은혜를 받고 보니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가 보이니 눈물이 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가, 그 은혜를 깨닫게 되니 눈물이 납니다. 율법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느끼게 되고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게 됐는지, 사랑하고 계시는지, 또 앞으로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으로 인한 것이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인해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눈물이 함께 터져 나온 것입니다.
이 눈물에는 치유의 힘, 회복의 힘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울면서 자신의 죄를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노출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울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울고 있는 백성들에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슬퍼하며 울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 근심하지 말라. 계속 반복되어진 말씀이었습니다. 왜요? 기쁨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됐고 변화되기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용서함을 체험하게 됐으면 그것으로 자꾸 울면서 통탄해하지 말고 기쁨을 회복하라는 거죠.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기적을 경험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인성 과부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은 다음에 슬픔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아들이 다시 살아나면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뀐 일, 여러분 기억하시죠? 세상에서 가슴 아픈 일, 힘든 일, 죄로 인해 고통받는 일, 어려운 근심으로 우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왔다면, 또 예배의 자리에 왔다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갈 때는 기쁨으로 눈물을 닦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가슴 아픈 일, 힘든 일, 죄로 인해 고통받는 일, 어려운 근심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요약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으로 힘을 얻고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충만하게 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또 말씀 통해서 우리의 죄가 보이고 회개할 것을 보며 우리에게 통회하고 자복하게 하실 것이며 또 그로 인하여 오는 큰 기쁨, 죄로 인하여 갖게 되는 두려움이 아니라 죄를 토설한 다음에 오게 되는 큰 기쁨을 누리는 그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기쁨의 희열처럼 오늘 우리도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의 희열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 삶을 투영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무엇이 죄인지를 발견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오늘도 예배 속에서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그 말씀을 우리 삶에 투영시켜 내 삶에 부족한 부분, 회개해야 될 것, 잘못된 것을 주님 앞에 토설하고 돌아서며 주님 뜻대로 순종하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자 되기를 원하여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 또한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영적 성장을 이뤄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수많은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병상에 계신 모든 분들, 아파하며 고통 속에 있는 분들, 기도 제목으로 인하여 치유를 위해 기도하는 분들, 그리고 사업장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도우시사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하며 형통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도우시사 입시로 인해 준비하는 자녀들, 그리고 그 길을 예비하여 주옵시고 또 진학과 취업 가운데도 큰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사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는 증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동행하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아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치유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려운 시절 속에서 큰 기쁨으로, 슬픔 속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도우실 줄 믿습니다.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믿음 안에 거하시길 바라고 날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